어떤 목사님이 설교 중에 간증을 하셨어요. 친척들 중에 하나도 예수를 안 믿는데 엄마하고 이 가정만 예수를 믿어요. 그런데 너무 찌질하게 가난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먹을 것과 돈을 빌리러 아들을 보냅니다. 이 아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인데 가면 이모들이 고모들이 그런데요. 예수를 그렇게 잘 믿는 다음에 그렇게 가난하냐. 참, 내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우리 권사님도 그런 말씀 하시더만. 무슨 말씀? 믿는 동생이 자기는 같이 믿어도 잘 사는데 언니 형편이 안 좋다고 폄하하는 경우가 있더라 이거예요. 오늘 본문을 가지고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5절까지 가지고 은혜의 능력으로 살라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 세상 사람들은 또 믿는 다른 사람들도 인정을 하게 돼요. 특별히 홍해 앞에 지금 딱 앞에 있습니다. 앞에는 홍해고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여서 거기다 장막을 치라고 해서 왔는데 홍해가 있는 거예요. 너무 좋은데 광야에서 사막에만 있다가 모래 효리발에만 있다가 그런데 뭡니까? 뒤에서 바로 군대가 쫓아와요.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세, 원망하는 백성들. 그런데 출애굽기 14장 중간에 뭐라고 나와요? 13, 14절에 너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할렐루야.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숨어 계시지만 딱 필요할 때 짱 하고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지팡이를 대라. 동풍. 동풍이 뭐예요? 성경에? 성령의 역사에. 바다가 갈라져 버린 거예요. 바다가 갈라져. 그러니 이런 일이 창세 이래로 있었냐 이거예요. 창세 이래로. 아, 지금도 누가 그래요? 그것은 그냥 그렇게 한 거지. 내까지. 그런데 이 사람들 또 따라와 또 가만히 있지. 우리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넌 다음에 물이 합쳐져 버렸어요. 물이 합쳐져 버려. 바로 군대가 함몰되고 수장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14장 출애굽기 14장 31절에 뭐라 나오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딴 사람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가 하나님인 것과 모세가 그의 종임을 믿었더라. 아멘. 네, 우리에게도 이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가 힘들고 그런 과정은 있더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큰 능력을 보고, 큰 능력을 보고, 작은 능력이 아니라 큰 능력, 큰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통로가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는 나타나야 돼요. 열왕기상 18장 36절도 뭐예요? 엘리야가 기도하는 거예요. 뭘 놓고? 불의 응답을 놓고. 저쪽에 850대 1로 인간적으로도 이게 비교가 안 돼요. 숫자가 많고. 그들이 실패하고 나서 엘리야의 기도가 뭡니까? 여호와가 하나님이고 내가 하나님의 종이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옵소서. 어떤 분은 그래요. 크게 쓸 거라고 여기에 초점이 맞췄어. 크게 천하 만민이 너희를 통하여 축복을 받으리라. 반대로 말하면 책임이 있다는 얘기요. 사명이 있다는 얘기요. 그걸 감당해야 된다는 얘기요. 자, 그렇게 기도할 때에 불의 응답이 있는 다음에 그의 백성들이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뭘 증거한 거예요? 엘리야를 통하여, 엘리야의 믿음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언하는. 할렐루야. 우리가 뭐 해야 돼요? 그런 통로가 돼야 돼요. 모든 백성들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했어요. 신명기 18장에도 뭐라고 나오냐면 18장 18절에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울 것이라 그랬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십계명을 받은 것 같이 내 말이 그의 입에 두어서 백성에게 말하리라. 말씀을 전파한단 말이에요, 선지자는. 그런데 22절에 뭐라고 나냐? 만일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데 증임이 없고 성취가 없고 이루어진 일이 없으면 선지자 마음대로 하고 또 그것은 거짓 선지자다. 예언하는 분들이 많아요, 많아요. 하나님의 예언이 해야지 홀리려고 하는 예언이 있어요. 둘러치는 예언이 있어요. 그걸 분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래 뭐예요? 그게 예언이 선포가 이루어져야 되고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선지자도 참 선지자냐 거짓 선지자냐를 분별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능력이 나타날 때 선지자로 인정을 받는데 이게 뭔가 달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저는 이번 주에 큰 은혜를 받았어요. 어떤 분이 우리 기도를 해주다가 공격을 받는 경우 그런 분들 많아요. 내가 약할 때에 함부로 기도해서는 안 돼요. 기도하다가 이게 능력이 임하고 권세가 나타날 때 그냥 할 수 있지만, 특별히 무슨 중병이 걸렸다든가 또 축사를 할 때는 제가 저기 망우리 쪽에 하루 부흥회를 갔는데 얼굴이 괜찮아요. 그래서 그냥 기도하고 안수 좀 해달라고 안수를 해주는데 돌아와서 몸이 팍 뻑적지근한 거예요. 막. 그것도 오래 가는 거예요, 저녁내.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나중에 알아봤더니 그분들이 다 중병에 걸린 분들이요. 이게 어떤 때는 싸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머리가 조금 모자라고 조금 그래서 좀 능력 있는 분한테 기도를 받았어요. 근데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시간이 오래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 주에 저하고 한 15분, 20분 둘이 방언으로 전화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문자가 토요일 날 온 거예요. 머리가 말끔해졌는데 조금 남았다고. 그 어제 또 했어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어떤 분 그러잖아요. 예, 예. 뭐예요? 다른 데서 안 되는데 자기에게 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나를 통하여 증거가 될 때 가장 즐거워하는 거예요. 왜? 통로가 됐기 때문에. 근데 열왕기상 17장 17절을 보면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한테 자기 먹고 죽을란 떡을 내놓으라 해가지고 내놓은 사람도 대단한 사람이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대단한 사람이요. 그런데 그 아들이, 외아들이 이중하여 숨이 끊어지게 됐어요. 이게 왜 재앙을 내리어 죽게 합니까? 그때 그냥 떡 하나 먹고 죽게 만들지 불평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그런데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시고 아이의 혼이 돌아왔다고 됐어요. 그러니까 사르밧 과부가 이제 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당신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걸 확실히 더 믿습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 또 사역자들은 말 한마디 한마디 감동될 때 던지는 말이 굉장히 이중한다는 걸 체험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시죠? 특히 그래서 목사님들 입에서 나오는 선포, 축복, 어떤 경고 아니면 훈계, 교훈을 잘 알아들어요. 그냥 던지는 것 같지만 그냥 던지는 게 아닌 거예요. 기도하는 분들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던지는 말이 큰 예언의 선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가 하면 열왕기 하 4장에도 보니까 엘리사를 수넴 여인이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고 작은 방을 또 책상을 또 거기 좋은 게하시까지 챙기면서 이렇게 잘 섬겼어요. 강권하여 안 하려고 하는데도. 그러니까 엘리사가 참 저 여인이 세심한 배려를 하는구나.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얘기했어요. 아이, 엘리사가 나라도 지켜주고 기도 한마디에 공격도 물리쳐주고 그랬는데 네가 왕이나 사령관에게 구할 게 있으면 얘기해라. 그건 뭐냐, 엘리사는 왕을 통해서 아니면 뭐해서 이렇게 도와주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아들이 없어, 아들이. 야, 내게 아들이 있으리라. 막 선포를 해. 아들이 생겼어요. 잘 컸어요. 근데 뭐냐 문제는 큰 다음에 내 머리야 내 머리 아프다고 하면서 어머니 무릎 위에서 이게 숨이 끊어져 앉아있다 죽어버렸어요. 그래 얼마나 이게 애통합니까? 그런데 엘리사가 그 아들을 살려냈어요. 그러므로 더욱더 증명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뭐요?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전달해야 되고 그것이 증언 성취가 있어야 되고 능력도 특별한 경우는 나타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 예수님도 모세와 같이 오병이어를 그냥 준 게 아니에요. 뭐 했어요? 표적으로 이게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를 주었듯이 뭘 줬어요? 먹을 걸 줬다 이 말이야. 홍해를 건넜듯이 물 위를 걸어왔다 이 말이야. 이건 뭡니까? 신명기 18장에 있는 그 선지자, 모세와 같은 선지자, 그분이 바로 메시아라는 걸 증명하게 하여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무조건 다 내가 원하면 해준다, 뭐 한다? 자기 욕심으로 이용하려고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서 우리를 특별한 경우에 하나님의 은혜와 통로를, 상상할 수 없는 은혜와 통로를 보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이건 뭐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 나타나고 이거에 확산되고 나눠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예? 이번에 따끈한 간증을 하나 확인을 했어요. 이분이 2007년도에 미국의 털사에 교회를 개척했어요. 근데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기도를 많이 한 분이요. 미국 가서 공부했지만은 뭐 그렇게 했는데, 그러다가 10년 후에 자꾸 이게 월세가 많이 나가니까 성전건축위원회를 조직을 했어요. 4년 동안 찾아봐도 허사요. 돈도 없지. 다 이민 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또 개척교회인데. 그러나 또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더 뜨겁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교회가 날 때까지. 그런데 갑자기 4년 만에 찾다 보니까 뚱딴지 같은 땅이 3,000평인데 330평 체육관이 있고 200평 건물이 있는 이게 미국의 transformation의 교회예요. 이게 나온 거예요. 반절 가격으로 나온 거예요. 이 3년 전에 구입했는데 이걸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또 깎았어요. 또 돈이 없으니까 그것도 못하니까. 그래서 그것도 빨리 가야 돼. 2개월 만에 대출 받고 등기하고 막 해서 첫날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세상에 말이요, 한 달 만에 그쪽 그 교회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당신들 대출을 많이 받았다는데 그 대출 관련 서류를 보내달라. 그냥 보내줬어요. 근데 전화가 온 거예요. 재정 책임자 장로님이 그쪽 미국 교회에 뭐냐? 내가 당신들의 빚을 싹 갚아주겠다는 얘기요. 할렐루야. 이게 은혜요. 왜 그러냐? 이 교회가 미국에서 빨리 성장하는 10대 교회 안에 들어가요. 1999년도에 개척해서 이렇게 성장을 고속도로 하면서 이것을 한국 교회에 팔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러면서 또 네가 축복을 받았는데 그것까지 허덕거리는 저들을 갚아주라. 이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우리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개인 생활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면 이런 신앙을 가지면 하나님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어떤 경우에는 세상 사람들이 얻어터지고 재앙을 만났는데 넘어졌는데 하나님은 사람에게는 은혜가 되는 경우가 있다 이 말이요. 저들에게는 재앙이고 우리에게는 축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어디냐? 구약에 나와요. 바로 왕을 하나님이 사용해요. 뭐라고 사용하냐? 바로를 세우면 내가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을 온 천하에 전파하게 하리라. 이 독재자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을 나의 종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이스라엘을 침략하게 만드는 도구로 사용했어요. 그러나 고레스 왕은 뭐라고 했어요?
나의 목자요 이스라엘을 해방하기 위하여 그를 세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은 사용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손을 들어 이적으로 이 나라를 친 후에야 너희를 보내니 너희에게 은혜가 있으리라 이 말이요. 이게 무슨 말이요? 나를 대적하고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 얻어 터지고 재앙을 맞고, 그런데 그게 이제는 벌벌 떨어가지고 여기도 보면 그들을 족히 준 후에야. 이게 교만한 것들은 예, 뭐요? 대적을 한다 이 말. 그러다가 얻어 터진다 이 말. 바로가 얼마나 고래심줄같이 세니까 한 번 가지고 안 돼, 두 번 가지고 조금 착한 사람들은 한두 번, 두세 번 하면 그냥 아이고 손 들고 말 거야. 여기는 고집이 완악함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그냥 죽을 때까지는 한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능력이 더 나타나요. 힘든 경우가 있지만 할렐루야. 다 산지석이란 말이 있어요. 이건 다른 사람의 말이나 그걸 나에게 도움이 교훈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교사는 뭐냐면 그들의 잘못, 실책, 실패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것을 보여서 서로 나누게 하든지 한쪽은 얻어 터지고 우리를 세우게 하여 옆에를 치는 주인공을 세우기 위하여 대적을 치는 영화가 있듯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신약에서 보면 사도행전 5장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얘기가 나와요. 믿는 사람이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게 뭐예요? 아니, 땅을 팔고 나니까 안타까운 생각이, 아까운 생각이 드니까 절반만 내놓고, 내놔도 얼마나 대단한 거 이렇게 못해요 아무나. 근데 문제는 뭐냐? 초대교회에 예수를 믿으면 그 사이에서 완전히 소외당하고 완전히 추방당하는 사이예요. 그럼 뭐요? 여기에서 그들을 보호해줘. 지금 이슬람에서 예수 믿는 것과 똑같이. 그런데 은혜 받은 사람이 지금 죽고 사는 문제 있는 사람들 외면하는 아주 예수 은혜를 받아도 은혜를 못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보기로 하나님이 그냥 즉시로 죽게 만들어, 부부가 즉시로 죽었죠. 이렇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특별한 경우에 공동체를 세우기 위하여 본보기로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야, 이게 헤렘이라는 거예요. 헤렘. 구약에도 나와요. 예? 이게 뭐야? 5장 12절에는 뭐라고 하냐? 사도들의 손과 표적으로 기사가 많이 나타나니 마음을 같이하여 근데 나머지 사람은 상종을 안 해. 그러나 백성들이 칭송하더라. 그러니까 뭡니까? 예? 기사와 표적과 능력이 나타나니까, 예? 그들이 무서워 떨어가지고 그런 게 있어요. 장례식장도 사람이 많이 죽어야 뭐가 돼요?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병원도 말이요, 사람이 많이 아파야 장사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여기 장례식장이 갑자기 생겨서 왜 생겼나, 여기도 또 하나 있는데 저쪽도 있고 하는데 참, 어? 뭐요? 교회도 어떻게 보면 힘든 사람이 많아야, 지금 코로나도 힘든 사람이 많아야 교회 떠나고 다니다가 안 나온 사람도 있지만 다시 믿는 사람 더 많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문제가 있다고 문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교회 부흥도 이게 어두운 시대 상황 속에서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큰 폭발적인 부흥은 그냥 재난이 오고 아니면은 그냥 경제가 그냥 꼬꾸라지고 이럴 때에 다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지금 한국도 일제시대 6.25 전쟁을 하면서 그 이후에 세계에서 상상할 수 없는 폭발적인 은혜와 부흥이 있었어요. 그렇듯이 할렐루야. 근데 또 하나 뭐예요? 구약에 보면 게하시의 교훈이 있어요. 나아만 장군이 찾아왔을 때에 고쳤는데 돈을 양 은을 양 2달란트와 양 엄청난 것을 양 10달란트 양 그렇게 가져왔는데 이것을 엘리사한테 줬을 때 안 받아요. 은혜를 아싸라게 가서 쉽게 요단강에서 물로 씻기만 해라. 그래도 낫는 것을 하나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고 그 많은 선물을 가져왔는데도 돈을 가져왔는데 안 받아요. 예, 이게요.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거 주는 것이 그 돈 그거하고 더 크다 이 말이야. 너를 살려준 이유가 있다 이 말이에요. 아, 그런데 게하시가 이게 아깝거든. 지 쫄개를 하나 데리고 쫓아가서 선생님이 보냈다고 해서 은 한 달란트 옷 두 벌 달라고 한 거예요. 이게 2달란트 주고 옷 두 벌 주다가 뭐가 됐어요? 이게 엘리사가 벌써 알고 문둥병이, 그도 문둥병이 너에게 들어가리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뭡니까? 이게 세상을 돈 가지고 사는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나이가 들어가면 뭐가 문제요? 건강이 최고요. 평강이 최고요. 자녀들과 모든 것들이 잘 평통한 게 최고요. 그러니까 뭐요? 이 게하시는 도리어 하나님의 엘리사가 제 엘리사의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이렇게 꼬꾸라지는 경우가 있더라 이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이 문제가 아니에요. 성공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본질을 찾으면 은사가 문제가 아니에요.
제대로 된 믿음을 가져야지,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것은 한국교회도 뭡니까? 배고플 때 축복을 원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배부르니까 목적 이루어지니까 이제 끝나버린 거 하나님 필요 없는 거예요. 믿어도 애절함이 없는 거예요. 이게 뭐야 돼요? 내가 주를 향하여 들끓는 그것은 그 차원을 떠나는 믿음이 세워져야 가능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잘못되면 그것이 성취될 때 우리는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나누는 거든지 세상 사람들이 얻어 터져서 우리는 도리어 그걸로 복을 받든지. 그러니까 IMF 때나 지금 코로나 때나 안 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나 잘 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도 수출하는 사람 잘 됐고 지금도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불평만 하지 말고 은혜를 받으라 이 말이야. 할렐루야. 세 번째는 뭐냐? 능력과 이런 권능과 이런 것 상관없이 부활의 신앙을 내가 가져야 돼. 부활의 믿음을 가져야 돼. 이게 잘 되고 안 되고는 상관하지 말아야 돼. 여기 사도행전 4장 33절을 보면 사도들이 권능으로 부활을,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해. 그러니까 그들이 큰 은혜를 받아. 부활을 사도들이 예수님 죽었을 때 못 믿었어요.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누구? 베드로가 뭐 했어요? 요한과 가다가 앉은뱅이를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저들이 야, 베드로 대단하다, 요한 대단하다, 그걸로 초점을 맞춘 거예요. 왜? 40년 동안 계속 앉아있는 저들 보니까. 그런데 뭐라고 말이야? 개인의 경건과 능력으로 내가 일으킨 지 않느냐? 주 예수의 부활로 예수로부터 난 믿음으로 그가 이를 세워졌다 이 말이에요. 이게 뭐요? <coughs> 우리는 기적과 능력만 추구한 것은 예수님 때도 믿는 사람 믿었지만은 그들이 끝까지 안 믿었어요. 영원구원까지 안 갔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인 것을 믿는 부활의 신앙, 예수가 다시 부활하는 그걸 믿는 신앙이 돼야 된다요. 예수님 부활한 것이 내가 끝까지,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믿음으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도 하지만 믿음으로 약속을 받았으나 증거를 받았으나 언약을 받았으나 응답을 받았으나 이루어지지 않고 배고프고 헐벗고 유리하고 산에서 굴에서 도망다니고 또 칼로 톱으로 이렇게 죽임을 당하는 처참하게 비참한 그 꼴을 보고 누가 하나님 믿겠냐 이 말이에요.
근데 뭐라고 나와요? 11장 38절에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치 못한다. 왜 그래요? 반드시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 더 좋은 것, 최고의 것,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그들은 보지 못했으나 제자들이 받고 후손들이 받고 그 믿음을 가지고 몇백, 지금 내 세대에서 안 이루어지더라도 몇백 년 후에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갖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이 신앙이 없고 지금 힘들어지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가지고 하다 보면 잘 될 때는 하나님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여기 그래서 뭐 해야 돼요? 은혜의 말씀, 능력과 권능과 체험이 말씀 속에서 깊이 들어가서 이것이 내 속에 확 박혀야 된다 이 말이에요. 6장 7절에 하나님 말씀이 점점 왕성함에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제사장의 무리도 오게 돼 있어서 왔어요. 사도행전 20장 24절은 내가 주께 받은 사명 은혜의 복음, 은혜의 말씀을 부탁하면서, 이게 사도 바울은 성령에 매여서 성령에 잠깐 감동받는 수준이 아니에요. 자기 사명은 뭐요? 능력 나타내고 대단하다고 존경받는 게 아니에요. 고통을 다 겪으면서 연약한 것 가득 수치와 멸시를 당하면서 다 버리고 왔는데도 그런 걸 당하면서도 뭐요? 하나님의 은혜, 예수의 은혜를, 그 복음은 다른 거 없어. 예수, 오직 예수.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신약에도 보면 뭐가 있냐면, 예? 우리가, 예? 우리 예수님도 제자들도 별 볼일 없는 여자들, 은혜 받은 여자들, 귀신 떠나가고 정신이 온전해지고 이 은혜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공궤함을 받고 그들이 자기 소유로 섬겼다고 했어요. 이게 뭐요? 마음이 변화돼야 돼. 바뀌어야 돼. 자, 예. 미국에서 100살에, 지금 100살까지 계신 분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장수의 비결은 하나님, 주님 사랑이라. 예. 아들, 딸들이 얘기하는 훌륭하고 유머감각도 많고, 휠체어도 타죠 건강하고, 술, 담배를 안 해서 그렇다, 뭐 산세가 좋아서 그렇다, 그렇게 하지만 여기는 뭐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하여, 어? 최선의 삶을 사는 거예요. 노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요? 최고는 주님의 뜨거운 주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내가 오래 사고 무병장수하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